방 굴리고. 아, 뭐 옆에 수심 얼마나 될까? 어, 씨. 와, 그 앞에 숨어 있었어. 아이고, 빅베이트를 그렇게 쳐도 못 보던 얼굴을 도메스라 컬사인데, 아이고, 제대로 꼽혔다. 방굴리그 <laughs> 못 망가졌어, 제블리. 자, 한 34, 3? 뭐 그 정도 되네요. 나이스. 참 뭐지? 와, 있었어. 아, 한 마리 잡고 간다. 아유, 씨. 아, 미안하다, 야. 내가 저걸 안 갖고 왔는데. 빅베이트만 한 게 빅베이트를 먹고 나왔네.
여기다 던지면 저기서 피딩하고, 저기다 던지면, 어? 잡았다! 나이스! 아! 어디로 들어갔어? 터졌어. 거기 아닌데. 아, 나이스! 잡았다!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 나이스. 토도도 건드렸다 그랬죠. 제일 강한 데 박혀가지고 40, 39에서 40 정도 못 빠져나갔다. 제일 강한 데 박혀서. 일단 치우고 이동하자. 이거 너무 많다. 야, 씨, 별의별 거 다 버렸네. 아, 늦다고. 몽실도 두 개씩 드시고. 여러분 안녕하세요, 원더배스입니다. 7월 8일 5시 46분. 지난주에 사건 사고도 좀 있었고요. 이틀 전에 월요일날 나왔다가 그날 당일에 수위를 한 50% 정도 빼더라고요. 아무튼 오늘은 조금 조과를 보려고 새벽에 나왔고, 지난번에 좀 반응이 있었고 잡았던 곳에서부터 시작을 할게요. 녹조가 좀 올라왔구나. 아, 그때부터 수위가 많이 내려갔죠. 이카로 좀 시작을 먼저. 이렇게 조용하지?
일단 조금 만만한 것부터. 수중 갈대가 많아서, 갈대가 많으면 갈대가 많죠. 조금 녹조가 있어서 약간 심하게 액션을 지금 주고 있는데, 좀 나올 때 좀 수초 끝단이 나올 때 좀 푹 때려야 되는데. 그렇지! 하... 방심하고 있었어. 확실하게 못 때렸어. 녹조가 워낙에 심해가지고. 여기서 제대로 못 때리네 애들이. 여기는 녹조밭이 아닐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수초단이 막아주고 있어서. 근데 녹조탕이네 완전히. 이 안쪽에 공략할 수 없는 구간에 좀 많이 뛰거든요. 나무 때문에 공략할 수가 없어요. 물 떨어지는 곳만 녹조가 없네. 일단 스위치 시켜야 돼. 어딨냐 가물치 나와라. 드랍 샷. 간만에 쓴데 좀 나와라. 영탑을 갈 것이냐. 있어 있어. 짧아. 또 안 걸렸어. 수심은 그렇게 깊지는 않을 거예요. 여기 뛴다. 하지만 나무 밑에 들어는 갔어. 그 사이 통과하는 게 쉽지 않구만.
그렇지. 나이스. 제가 여기 있을 거라고 했죠. 작지만 다 했니? 다 했대. 분명히 저 안에는 들어가 있어요. 녹차라떼 먹고 나온 대호만 배스 30 정도 되고 피부병이 좀 있네요. 역시 녹차 때문에. 아, 나와라. 아, 그렇지, 그렇지. 엠대로 재블린 그냥 벌징식으로 운영하는데 다 와서 물어줬어요. 카메라도 안 켜고 있었네. 38 정도 되네요. 38. 나이스. 영탑수로로 다시 넘어왔고요. 출포리에서 영탑까지 한 45분? 가깝진 않은 거리인데 거기 얼굴을 봐야죠. 봐야 돼요, 오늘 꼭. 여기가 피딩 타임에는 꼭 피딩을 하는 곳이니까 녹조가 없죠. 역시. 근데 물은 좀 빠졌네. 여기 들어와 있는 자리인데 다시 저 앞으로 가야 되겠는데. 오마이갓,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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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마이갓. 큰일 납니다, 진짜로. 갈대 아래 사이 공간도 좀 있다는 얘기인데, 갈대 아래 공간도. 그래서 입질을 했구나. 아이 짜치 진짜.
툭 하더니 가져가 버리네. 갈대와 갈대 사이에 놓고 천천히 릴링한 다음에 살짝 jerking 주니까 툭 하고 가져가나요? 사이즈 작은 녀석이 한 28, 9? 나이스. 그렇지. 조금 잔병이 나긴 났는데 나중에 정리하면 되니까. 좀 되게 깊숙이 들어가는데 소리도 났고 stickbait나 일단은 javelin으로 suspend minnow예요. Stickbait로 할까? 베이트 피시 진짜 많다. 배스 사냥하는 거 여기 하나 있다. 아, 저기서 하네. 저기서 연안에서. 와, 아, 그냥 쓱, 쓱 당겨. 아, 얘 뭐야? 가만히 있는데 쓱 당겨. 나이스, 나이스. 아, 깜짝이야, 씨. 가만히 딴 데 보고 있었는데 쓱 당기더라고. 올라가. 나이스.
지켜보고 있었나봐요. 먹을 줄 알았어. 계속 사냥을 하더라고요. 됐다, 다 됐다. 나이스. 아, 대호만 드디어 하나 한다. 나오죠. 많이 먹었네. 45 정도 되는 배스. 나이스.